구. 육십육 년생 곤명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병오생에 무술월에 정미일에 무신씨입니다. 정화일주는 계축 술일에 출생하여 실시하였습니다. 술중무토가 월 시상에 투출하였습니다. 화생토합니다. 음과 양이 다르므로 상관격입니다. 상관격은 아만성, 무서운 것이 없고 재주가 비범하고 팔방, 미남, 미녀고, 임경변, 관청, 브로커, 위법행위, 기술자, 기회, 미술, 음악, 예술, 언어조심, 무불참견입니다. 참견 안 하는 곳이 없습니다. 재주가 다재다능합니다. 그리고 거만합니다. 그리고 상관격은 항상 말조심해야 합니다. 일지미토, 시상무토가 투출해 상과 식신이 트랑입니다. 정, 정화일주는 미중정화에 건하였습니다. 오중정화에 건하였습니다. 정화의, 정화의 오화는 녹궁입니다. 정기록지오 녹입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설기가 심하고 내 몸이 독이 되어 신약사주입니다. 그런데 이 사주에서는 많은 토, 상과 식신이 병입니다. 이 토병을 억제하고 정화일주를 생해주는 목, 인수가 용신이며 화, 비견금은 희신입니다. 주중에는 목이 없습니다. 그러나 대운에서는 목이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목화, 인수와 비견금만 들어오면 능력에 따라 크게 되고 작게 됩니다. 대운을 보게 되면 여자분의 양년세입니다. 음남 양년은 역행이며 과거절입니다. 무토의 과거는 정화입니다. 술토의 과거는 유금입니다. 정유가 됩니다. 행운 역시 역행이며 과거절입니다. 정유, 병신, 을미, 갑오, 계사, 임진순입니다. 삼십이 세 갑오대운에 참 좋았습니다. 이때는 재물을 많이 취했습니다. 사십이 세 계수대운에는 월상무토와 무계합으로 합거되어 손해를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사십칠 세 사화대운에 재물을 복구하고 재물을 많이 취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운이 평범합니다. 한번 실패하여 고생을 많이 하였기 때문에 지금은 신중히 살며 잘 살고 있습니다. 항상 좋을 때는 나쁠 때가 있습니다. 항상 재물이 들어올 때는 나갈 때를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신중히 살아야 합니다. 세운 무술년을 보게 되면은 무술년이 무토입니다. 화생토합니다. 상관입니다. 세운에서 천간, 이 무토가 천간입니다. 천간, 상관 운이 들어오면은 관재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무술년 술토는 화생토합니다. 상관입니다. 정화의 일지입니다. 상관입니다. 세운에서 정화의 일지 상관 운이 들어오면 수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세운 무술년의 술토는 일지 미토와 미술 형살입니다. 세운에서 일지 형살 운이 들어오면 관재수를 조심해야 하며 수술을 조심해야 합니다. 인위적이든 타이든 관재수와 수술이 들어옵니다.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여자분의 사주입니다. 정화의 토입니다. 화생토합니다. 화토, 상관은 심광재반입니다. 또한 이 사 개월에 태어나면은 체격 좋고 키가 작습니다. 그런데 상관식신이 태왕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사주들은 심광재반으로 항상 건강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일지미토와 술토와 미술 형살입니다. 화생토, 화생토합니다. 상관식신입니다. 상관식신이 형살입니다. 상관식신이 형살이면 부인병을 조심해야 합니다. 유방을 더욱더 조심해야 합니다. 상식태왕 형중살한 나팔관 임신도 조심해야 합니다. 정미일에 태어나신 지구상의 모든 분들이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나는 질병은 기관지, 간, 담, 피부, 이가 부실합니다. 십육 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회두곡입니다. 지상겸입니다. 이 지상겸은 금체이며 새는 오세입니다. 사묘 오효가 동하여 수지비로 변화했습니다. 상캐는 권이지, 하캐는 간이산입니다. 상캐는 권이지, 하캐는 간이산입니다. 간이산 하캐입니다. 간토병진, 진, 오, 신이 됩니다. 권이지 상캐입니다. 권토을미, 미사묘는 하캐이며 미사묘를 충하는 축캐유는 상캐가 됩니다. 간이산 사묘가 동하였습니다. 양이 동하여 음으로 변하였습니다. 음, 음, 음입니다. 간이산 사묘가 동하여 권이지 하캐로 변하였습니다. 권토을미, 미사묘가 됩니다. 동한효에만 묘자만 쓰면 됩니다. 권이지 오효가 동하였습니다. 음이 동하여 양으로 변하였습니다. 양, 음, 음입니다. 권이지 오효가 동하여 감수 상캐로 변하였습니다. 감수무인, 인진오는 하캐이며 인진오를 충하는 신술자는 상캐가 됩니다. 동한효에만 술자만 쓰면 됩니다.
지상겸은 금체입니다. 육효 유금입니다. 금체와 금이 똑같습니다. 형입니다. 명리학으로는 비견겁입니다. 오효 해수입니다. 금생수합니다. 손입니다. 명리학으로는 상관식신입니다. 변효 술토입니다. 토가 토생금합니다. 문입니다. 명리학으로는 인수입니다. 인수는 상관식신을 극합니다. 육효에서는 문은 손을 극합니다. 사효 축토입니다. 토가 토생금합니다. 문입니다. 명리학으로는 인수입니다. 삼효 신금입니다. 금체와 금이 똑같습니다. 형입니다. 명리학으로는 비견겁입니다. 변효 묘목입니다. 금극목합니다. 재입니다. 이효 오화입니다. 화가 화금합니다. 관입니다. 초효 진토입니다. 토가 토생금합니다. 문입니다. 명리학으로는 인수입니다. 세는 오세입니다. 오세 이응입니다. 미월 기묘일점 손성진 길흉을 물어보았습니다. 자손의 성진 길흉을 물어보았습니다. 자손은 손으로 용신을 잡습니다. 그러므로 오효 해수손이 용신입니다. 자손은 자녀, 손자녀, 질, 조카, 사이, 며느리, 부하, 제자, 충신, 양자, 약재, 성도, 육축, 검조, 해우, 피화, 일월 성진, 노복, 기계, 순풍은 모두 손으로 풀게 됩니다. 해수손은 미월에 극을 받습니다. 토극수합니다. 아주 불리합니다. 일지묘목에는 수생목하면 힘이 빠집니다. 왕상휴수를 보면 휴입니다. 일월에 생조가 없습니다. 거기에다 해수가 동하여 변효 술토입니다. 토가 토극수합니다. 이런 경우를 회두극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성진이 안 되는 계사입니다. 그러나 삼효 신금이 동하였습니다. 금이 동하여 금생수합니다. 용신을 생하는 이 신금은 원신입니다. 원신이 생을 합니다. 또한 일지묘목은 육효 유금을 충합니다. 묘유충합니다. 일충을 암동이라고 합니다. 암동도 동유와 같습니다. 삼효 신금이 동하여 생하고 암동하여 생함으로 앞으로 희망이 있습니다. 회두극 받고 월에서 극을 받았으나 이 계상은 삼효 원신과 육효 유금이 암동하여 생을 함으로 앞으로 승진하는 계사입니다. 그런데 이 계상을 보면은 기묘 일점에 신유가 순중공망입니다. 이 공망이 되면은 동하여도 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점은 미월이 나오고 신월, 유일의 성진이 된 예입니다. 신월은 출공하는 월입니다. 유일은 유금, 원신이 출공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이 점은 해두극 받고 월에서 극을 받았으나 일진 묘목이 유금과 암동하여 용신을 생하고 또한 사묘신금 원신이 생함으로 이 개상 성진이 된 예입니다. 성진이 된 월과 일은 미월이 나오고 신월, 유일에 성진이 된 예입니다.